서로 다른 나라의 목회자들이 복음 안에서 교제하며 다음 세대 목회자 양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와 폴란드의 목회자들 이야기인데요. 폴란드 김상칠 선교사 전화 연결해서 관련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교사님, 지난주에 우리나라와 폴란드 목회자의 만남의 자리가 있었다고요?
모임분들은 폴란드 교회 한 20여 교회 하고요. 또 거기에 속해 있는 많은 지도자들, 그리고 중앙 유럽에 있는 인근 국가에 있는 불가리아나 우크라이나, 체코, 또는 멀리 스코틀랜드하고 에콰도르, 미국에서까지 많은 선교사님들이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 8일부터 11일까지 3박 4일간 폴란드 남부 지역에 있는 슬로바키아 국경인 슈차브니츠라는 도시에서 열렸는데요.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것이 제1회 아카데미가 개최한 장소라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모여서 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우리나라와 폴란드 외에도 인근 국가들의 목회자들까지 함께 하셨다고 하니까 13년간 쌓아온 신뢰로 교제가 확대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들을 나누셨는지도 궁금합니다.
한폴 아카데미 이번 주제는 다른 해와 마찬가지로 경년제로 저희들이 하나는 사회적인 문제점을 고민하는 프로그램을 다뤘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한 해는 성서 중심적인데, 작년에는 제4차 산업혁명 안에서의 교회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다루었고, 올해는 다시 본연의 자세를 다루는 주제를 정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라 하는 이런 주제를 정하고, 그 부제로는 성경의 가주어와 진주어를 찾기라고 해서 예수님을 설교의 중심으로 잡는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자 하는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 시대 설교자들에게 정말 중요한 자세를 갖자는 그 의미였지요. 그리고 서로 간에 한국의 목회자들의 그 설교 패턴과 폴란드 목회자들의 설교 패턴, 그것들을 서로 나누면서 서로 보완점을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한국 문화를 알리는 한지공예 프로그램도 중간에 하나 넣어서 아주 많은 인기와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복음화율이 낮은 폴란드에서 이런 지속적인 행사가 진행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 유럽인과 폴란드인의 습성상 10년 이상 어떤 그 회의나 단체가 지속되는 것이 힘든데, 더군다나 한국인과 함께 이 한폴 아카데미가 10년 이상 진행해 왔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뭐라고 생각할 수 없다. 기적적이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걸어왔다는 것밖에 없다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원 중에 한 4명에서 5명 정도는 한국교회를 여러 차례 방문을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만난 얀 스카비냥 목사는 그동안 저에게 말을 하지 않았는데 한국을 다녀오고 난 뒤 10년이 넘도록 자기는 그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거든요. 그 교회가 캐톨릭 교회 중심으로 굉장히 열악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성장을 해서 한 300명 정도 모이는 교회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 한국 목회자들도 유럽 교회의 그 든든한 신학적 기반의 그 도전을 받아서 학문에 매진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한국 교회의 모습이 점점 영적 성장을 계속 이어가기를 바라고, 아울러 폴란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교회가 되도록 한국 교회에서도 좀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폴란드와 한국, 이 양국의 교회들이 진리 안에서 교제하고 또 긍정적인 자극을 주고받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보이는데요. 이런 전통이 다음 세대 목회자들에게도 잘 이어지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폴란드 김상칠 선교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